사도행전 이십칠 장 바울의 항해. 우리가 배로 이탈리아로 가야 될 것이 결정되니 그들은 바울과 다른 죄수들을 율리오라고 하는 아우구스토 부대의 백부장에게 인계하더라. 그러므로 우리는 아시아 연안을 따라서 항해할 아드라무테노에서 온 배를 타고 출발하였는데 데살로니가에서 온 마케도니아 사람 아리스타코가 우리와 함께 있더라. 그 다음날 우리가 시돈에 닿으니 율리오가 바울을 정중히 대우하여 그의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는 것을 허락하더라. 그 후 우리가 거기서부터 출항하니 바람이 거슬러 불므로 쿠프로 아래쪽으로 항해하여 킬리키아와 팜필리아 바다를 지나서 루키아의 무라 성읍에 도착하니라. 거기에서 백부장이 이탈리아로 항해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그 배에 태우니라. 여러 날을 느리게 항해하여 가까스로 크니도 앞에 왔으나 바람이 허락하지 아니하는지라. 살모네 앞을 지나 크레네, 크레테 아래쪽으로 항해하여 간신히 거기를 지나 라세아 성읍에서 가까운 아름다운 항구라고 하는 곳에 다다르니라. 바울이 그 배의 선장과 선원들에게 경고함. 이제 여러 날이 지났고 금식하는 절기가 이제 이미 지났으므로 이제 항해하기가 위태로워진지라. 바울이 그 사람들에게 권고하여 말하기를 여러분, 내가 보니 이번 항해에 화물과 배뿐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상당한 손실과 피해가 있으리라고 하나 백부장은 바울이 말한 것보다는 선장과 선장과 선주 선주의 말을 더욱 믿더라. 또한 그 항구는 겨울철을 위한 대비가 잘 되어 있지 않으므로 대다수의 의견은 그곳을 떠나 어떻게 해서든지 페니케로 가서 그곳에서 겨울을 지내라는 것이더라. 그곳은 크, 크레테의 한 항구로 남서와 북서쪽으로 항, 향하고 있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자 그들은 자기들의 뜻을 이룬 줄로 생각하고 남풍이 순하게 불자 그들은 자기들의 뜻을 이룬 줄로 생각하고 자기 생각 닻을 올리고 크레테 옆으로 가까이 항해하는데 유로클리돈이라는 폭풍 얼마 안 돼서 유로클리돈이라는 폭풍이 그곳을 향해 불어서 배를 덮치니 배가 바라, 바람을 거슬러 갈 수 없어서 바람이 부는 대로 흘러가게 두더라. 바람이 부는 대로. 바람이 부는 대로 흘러가게 두더라. 아멘.
클라우다라고 하는 어떤 섬 아래로 밀릴 때 우리는 거룻배를 잡고자 많은 힘을 기울였고 거룻배를 끌어올려 구명 밧줄로 배에 동여 매었으니 이는 그들이 유사에 빠질까 두려워서 돛을 내리고 표류함이라. 우리가 태풍에 심하게 시달렸기에 그 다음 날에는 배를 가볍게 하였더라. 셋째 날에는 우리 손으로 배의 장비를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와 별들이 보이지 않고 여러 날 동안 해와 별들이 보이지 않고 적지 않은 풍랑이 우리를 몰아치니 우리가 구조될 소망이 모두 사라져 버리니라. 여러 날을 막 먹지 못한 뒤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 서서 말하기를 여러분, 여러분이 내게 경청하고 크레테를 떠나지 아니하였으면 이와 같은 타격과 손실을 입지 아니하였으리라. 이제 내가 여러분에게 권하는 것은 기운을 내라는 것이라. 여러분 가운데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을 것이요. 아멘. 단지 배만 상하게 될 뿐이라. 내가 속해 있고 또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천사가 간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기를 바울아, 두려워 말아라. 네가 반드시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그러므로 보라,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모든 사람을 너에게 주셨느니라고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러분, 기운을 내라. 나는 하나님을 믿나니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께서 다음 세대들을 축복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우리가 어떤 섬에 닿게 되리라고 하더라. 파선을 피하려는 조치. 우리가 아드리아해에서 표류한 지 십사 일째 되던 밤이었는데 한밤중쯤 되어 선원들은 어떤 육지에 가까이 온 줄로 알고 물 깊이를 재어 보았더니 이십 길이었고 또 조금 더 가서 다시 재어 보았더니 열다섯 길이었더라. 그러므로 우리가 배가 암초에 걸리지나 않을까 두려워하여 고물에서 닻을 네 개나 던져놓고 날이 밝기를 고대하였더라. 그러나 선원들은 배에서 도망치고자 하여 선원들은 배에서 도망치고자 하여 마치 닻을 내리는 것처럼 하면서 바다 위에 거룻배를 내려놓더라. 바울이 백부장과 병사들에게 말하기를 이 사람들이 배에 남아 있지 않으면 당신들의 목숨을 건질 수 없으리라고 하니 병사들이 그, 배, 그 거룻배의 밧줄을 끊어서 떼어버리리라. 이 사람들이 배에 남아있지 않으면 당신들의 목숨을 건질 수 없으리라고 하니 병사들이 그 거룻배의 밧줄을 끊어서 떼어버리리라. 날이 샐 무렵에 바울이 모든 사람을 배에 남아있지 않으면 목숨을 건질 수 없다. 예수께 붙어있지 않으면.
날이 샐 무렵에 바울이 모든 사람을 불러 음식을 먹으라고 권하며 말하기를 여러분이 계속해서 아무것도 먹지 않고 음식 없이 지내온 지가 오늘로써 십사 일째라. 그래서 음식을 들라고 내가 여러분을 불렀으니 이렇게 하는 것이 여러분을 살리는 길이라. 여러분 중에서 누구도 머리카락 하나 잃지 아니하리라 <clears throat> 하니라. 아멘. 이 말을 마친 후에 그가 빵을 가지고 빵을 가지고 모든 사람의 면전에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것을 떼어 먹기 시작하더라. 그러자 그들 모두가 기운을 내고 그들도 음식을 들더라. 배에 있는 모든 모두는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그들이 음식을 배부르게 먹은 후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곡식을 바다에 던지니라. 날이 새어 보니 어느 땅인지 몰랐지만 해안선과 인접한 작은 만을 발견하고 가능하다면 그곳에서 배를 대려고 작정하니라. 그들을 닻을 올려 바다에 자기들을 미, 맡기고 키줄을 늦추어 앞 돛을 바다 바람을 향해 달고 해안으로 향하였으나 승객들이 안전하게 육지에 오름. 두 물살이 합치는 곳에 배가 닿자 좌초되니 이 물은 부딪혀 움직여지지 않고 고물은 심한 파도에 부디, 부서졌더라. 그때 병사들의 의견은 죄수들 중 아무도 헤엄쳐 도망치지 못하도록 죽여야 한다는 것이었으나. Jesus. 백부장은 바울을 구출할 의향으로 백부장은 바울을 구출할 의향으로 그들의 의견을 꺾고 명령하기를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은 먼저 바다에 뛰어내려 육지에 오르라고 하니라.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에서 부서져 나온 물건에 의지하여 배에서 부서져 나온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모두 다 안전해 상륙하리라. 아멘.